천년의 시간 동안 천 번의 손길로 신이 빚은 지상낙원 제주. 때묻지 않은 맑고 깨끗한 천혜의 자연 속에서 내 아이의 꿈이 세계를 향해 뻗어나갑니다. 누구나 꿈꾸지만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고품격 하이엔드 주거문화. 아주 더 하이클래스. 제주에서 가장 빛나는 삶이 시작됩니다. 최고의 교육. 아주 더 하이클래스에는 세계적인 수준의 교육을 누릴 수 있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한국국제학교, 노스런던 컬리지에잇 스쿨, 브랭섬홀 아시아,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 4개교와 추가 설립 예정인 2개교를 비롯하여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저청초와 저청중학교 등 세계적인 명문국제학교와 영어교육센터가 집중되어 있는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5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 국내 최고 수준의 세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하이엔드 주거공간. 삶의 가치와 감성을 일깨우는 아주 더 하이클래스. 그곳에서의 가장 앞선 라이프 스타일은 소유의 자부심을 더 높여줍니다. 167세대 총 17개 동으로 조성된 대규모 단지로서 전세대 남향 위주의 판상형 배치로 동간거리를 최대한 확보하여 따뜻한 채광과 청정한 바람을 집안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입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중대형 타입의 다양한 평면 설계로 품격 있는 공간을 실현하면서 공급 면적에 서비스 면적을 더해 공간의 가치는 높이고 펜트하우스, maisonette, attic 등 하이엔드 설계와 자녀를 위한 방음 스터디룸, 산소방을 구성하여 다양한 니즈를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완성했습니다. 전세대 지하주차장이 마련되며 가구당 1.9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함은 물론 습기에 강한 자재 및 시스템 적용으로 습기에 강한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속도가 남다른 교통. 아주 더 하이클래스는 땅과 하늘 어디로도 이어진 제주에서 가장 탁월한 교통 프리미엄을 선사합니다. 반경 30km 이내에 제주공항과 서귀포항이 위치해 하늘길과 바닷길 어디로든 빠르게 연결하고 중산간선로를 통해 제주시 중심생활권까지 빠르게 잇는 쾌속교통은 물론 평화로를 이용하면 서귀포와 중문 등 인접도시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유와 힐링.
아주 더 하이클래스는 코스트코 입점이 예정된 복합리조트 신화월드, 신세계 아울렛 등 품격 높은 여가 생활을 선물합니다. 자연 속 명품 주거단지 수식어에 걸맞게 한라산, 산방산, 곶자왈 도립공원, 생각하는 정원, 저지오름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자연과 벗하는 힐링 생활이 가능합니다. 빛나는 미래 가치. 안목이 남다른 사람들의 품격에 걸맞도록 아주 더 하이클래스는 압도적인 프리미엄 혜택으로 보답합니다. 청약통장도 전매 제한도 없이 자격 조건과 세금 부담을 확 낮추고 자금 부담과 집값 걱정을 확실하게 덜은 프리미엄 민간임대로 최대 10년간 거주가 가능합니다. 제주에 산다는 것과 아주 더 하이클래스에 산다는 것은 다릅니다. 상상 속 꿈꿔왔던 이상적인 제주의 삶을 일상으로 누리는 삶. 아무나 누릴 수 없는 삶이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공간. 오직 당신만을 위해 curation된 특별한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아주 더 하이클래스.